중간쯤에 수정 모드라는 메뉴가 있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까지 수정할 수 있는 색깔. 작가님들 어서 오세요. 여기는 작가의 방입니다. 마크 트웨인은 거의 올바른 단어와 올바른 단어는 반딧불과 번개불의 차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차이가 퇴고의 과정 중에 발견돼서 수정되기도 하는데요. 그만큼 퇴고 역시 정말 중요한 글쓰기 단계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스크리브너가 제공하는 퇴고 기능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수정 모드는 생각보다 아주 간단합니다. 이게 스크리브너가 나온 지가 정말 꽤 됐기 때문에 요즘 우리가 생각하는 뭐 구글 독스나 워드에서의 그런 수정 모드, 뭐 협업하고 버전 관리가 되고 이런 수정 모드랑은 조금 다르고요. 대신에 오히려 종이에 원고를 수정하거나 퇴고하는 거와 조금 더 비슷한 기능을 제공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버전 관리 같은 것이 필요하시다 그러면은 가장 쉬운 것은 그 버전 버전마다 백업을 해놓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 쓸 수 있는 방법은 그 전에 우리가 다룬 적이 있었던 스냅샷을 찍는 방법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배울 수정 모드는 순전히 글 다 쓰고 나서 옛날에 이렇게 빨간 펜으로 교정할 때 쓰듯이 하는 교정 활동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이 수정 모드는 메뉴 중에서 포맷에 들어있습니다. 포맷에 들어가 보시면 중간쯤에 수정 모드라는 메뉴가 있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까지 수정할 수 있는 색깔이 있는데 요것은 기본적으로 오 차를 스크리브너가 제공하는 거지 우리가 원하면 더 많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그럼 일단은 내가 이제 글을 다 썼고 이제 첫 번째로 수정을 하겠다. 그러면 일 차 수정일 거잖아요. 일 차 수정을 누르면 이렇게 안내 메시지가 나옵니다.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오케이 하시면 되고요. 오케이 해서 들어가면 지금 우리가 수정 모드에 들어갔다라는 게 보이게 되는데, 이렇게 지금 제가 만들어 놓은 원고를 쭉 읽다가 여기서 출력하면은 끝이다. 이런 거 있으면은 출력 대신에 저는 프린트하면 끝이다 라고 바꿨다 하면은 지금 일 차 교정이다 보니까 색깔이 이렇게 빨간색으로 바뀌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뭐 markdown 형태 이렇게 바꿨다 그러면은 색깔이 바뀌는 것이고요. 이렇게 일 차 수정을 쭉 하고 나서 보통 퇴고를 할 때 뭐 한 번에 끝낼 수도 있지만 이 차, 삼 차 하잖아요. 그럴 때 또 다시 포맷으로 들어갑니다. 포맷으로 들어가서 수정 모드 들어가면 이번에는 나는 이 차 수정을 하는 것이다. 일 차는 다 끝났다. 하지만 한 번 더 이 차 수정을 시작한다 라고 했을 때 이 차 수정을 누르면 이제는 들로 바뀌었다. 들로 바뀌었다. 이렇게 하면은 이 차 수정의 색깔이 이렇게 바뀌어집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도 뭐 최종적으로 이런 식으로 계속 이 차, 삼 차, 사 차 이렇게 계속 해 나갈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요거를 제가 한번 컴파일 해 볼게요. 컴파일로 들어가서 이게 지금 컴파일의 개념 잡기라는 요 파일이었거든요. 아까 수정한데 그걸 컴파일을 프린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컴파일 한번 해보면 컴파일 했을 때 보시면 이렇게 색깔 바꿨던 것이 그냥 그대로 나와버립니다. 그러면은 물론 커뮤니케이션 할 때는 쓸 수 있지만 최종으로는 못 쓰잖아요. 그래서 해야 하는 과정이 뭐냐면 지금 쓰고 있는 이 원고에다가 커서를 갖다 놓으시고요. 포맷을 들어가셔서 수정 모드를 다시 들어가시면 현재 수정사항을 제거하거나 전체 수정사항을 제거하는 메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 차 수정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현재 수정사항만 제거한다. 그러면 이제 얘네들은 수정한 대로 완전히 그냥 본문처럼 다시 바뀌어 버려 가지고 없어져 버리고요. 그 외의 차수는 그대로 남아 있죠. 근데 다시 여기서 포맷에서 수정 모드에서 전체 수정사항을 지우기 하면 이렇게 전체가 다 지워져서 이제는 컴파일을 해도 우리가 의도했던 대로 이렇게 최종 버전이 생기게 되는 거죠. 원고를 검토하면서 컴파일까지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조금 불만인 사항이 뭐냐면 퇴고를 할 때 있어서 사실은 이렇게 어떤 단어나 문단을 지우는 것도 아주 중요한 자료잖아요. 그런데 스크리브너의 수정 모드에서는 이 지운 거에 대해서는 따로 줄을 그어가지고 표시를 해주거나 하는 기능이 없습니다. 그래서 좀 아쉬운데, 근데 그걸 억지로 만약에 좀 표시라도 하겠다 하면은 어쩔 수 없이 Shift Command 마이너스 키를 눌러서 이렇게 그냥 지워졌다라는 표시만 해줄 수 있겠습니다. 또 제가 사용하는 방법을 좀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이렇게 글이 되게 길다 보면은 어떤 글을 내가 수정을 했고 어떤 글을 못했는지를 잘 까먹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 글, 이 document마다 오른쪽 마우스 클릭을 해가지고 이렇게 라벨 같은 거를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게 일 차 교정 완료, 이 차 교정 완료 이런 걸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얘가 이 차 교정까지 되내면 이렇게 색깔을 바꿔버리고 일 차 교정만 되내면 이렇게 초록색으로 바꿔버리고 이런 식으로 저는 좀 확인을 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거 되게 간단한 내용이지만 그래도 아까 인트로에서 말씀드렸듯이 퇴고라는 과정은 글쓰기의 품질을 아주 획기적으로 높여줄 수 있는 중요한 글쓰기 단계인 만큼 반드시 거쳐야 할 단계임은 확실하고요. 그 단계에서 스크리브너가 제공하는 revision 모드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아주 짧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작가의 방이었습니다.